자, 이번에는 정말 독서토론 모임의 그 시트를 채워보도록 할게요. 참여 횟수에는 count if를 사용한다고 그랬어요. 수식, 함수 추가, 통계, count if. 그러면은 어느 범위에서 구멍이 있었던 이 모임에서 온 날짜인 동그라미 채운 게 몇 개냐 이렇게 하고 채우기 핸들로 끌어놓으면은 여기는 동그라미가 4개인 나온다고 했고요. 자, 참여도는 참여 횟수를 그래프로 그려주고 싶은 건데 repeat를 이용해서 별 모양으로 나타내고 싶다. 별의 개수로 텍스트, 그 다음에 REPT, 그 다음에 어떤 글자를 는 미음 누르고 한자를 눌러서 별 모양을 몇 번, 세 번, 그러니까는 여기에 있는 숫자만큼 하고서 끌어내리면 참여도는 그래프로 그려지는 거예요. 자, 다음 미참여 회원수 모임 1에서 동그라미가 없는 아무것도 안 써진 칸이 몇 개인지를 세는 거죠. 그래서 미참여 회원수는 count blank, 함수 추가, 통계, count blank. 그래서 그냥 어느 범위에서 아무것도 안 쳐져 있는 것, 쓰여있지 않은 것의 개수를 세워줘. count blank. 자, 얘도 이렇게. 다음 참여율은 여기에 동그라미 있는 거의 개수 나누기 회원명에 있는 회원들의 수 곱하기 100%라고 했고요. 아까처럼 수식, 함수 추가, 통계, count if 어디에서 모임 1에서 동그라미 되어 있는 사람들의 개수가 7, 7명, 모임 1에 7명 온 거고 여기에 나누기인 슬래시를 넣고 그 다음에 이 회원명의 전체 수 회원 함수 추가, 통계, count A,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이 셀들의 개수를 세워주는 건데 여기에 F4를 눌러줘야 된다 그랬어요. F4를 누르게 되면은 달러가 이렇게 붙게 되고요. 그러면 0.10으로 나눴기 때문에 0.7인데 여기에 퍼센티지로 나타내기 위해서 홈 퍼센트 기호를 누르고 이렇게 끌어주면 되겠습니다.